보이스 피싱을 당했습니다. 어그로가 아니고 저 목사님이 어그로에 미쳐가지고 별 이상한 말을 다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저는 지난주에 보이스피싱을 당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이틀간에 걸쳐서 돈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뭔가 이상하다라는 걸 느껴서 그래서 화요일 저녁에 이 수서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가서 이제 조서 작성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서경찰서 강력반에서 수사 중이고 피해 금액은 총 3,650만 원입니다. 네, 3,650만 원. 미친 것 같죠? <laughs> 저도 제가 이해가 안 됩니다. 월요일에 제가 1,400만 원을 전달했고요. 그리고 화요일에 2,250만 원을 또 전달했습니다. 돈이 다 어디서 났겠습니까? 다 이게 빌렸습니다. 빌려가지고 다 줬어요. 진짜 제 자신에게 쌍욕을 퍼붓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미 많이 퍼부었습니다. 지나고 생각해 보니까 이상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는데, 근데 그 순간에는 의심이 안 갔어요. 제가 하는 설교를 저희 아버지가 이제 종종 들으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제가 어릴 때 제가 제 아버지를 보면서, 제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를 보면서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목사라는 사람이 저렇게 순진한 건가? 목사는 저렇게 세상 물정을 모르나? 저렇게 세상에 속고 살아야 하는 건가? 근데 이번에 제가 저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나 진짜 목사 다 됐구나. 여러분은 안 속을 것 같죠? 조심하십시오. 저도 제가 속을 줄 몰랐습니다. 이게 상황들이 잘 맞아떨어지면 아차하는 순간 이 속아 넘어갑니다. 이 사람의 사고 구조라는 것이 의외로 유연하지가 않더라고요. 얘들이 이제 전형적으로 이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도록 유도하는데, 이게 처음부터 이 신청서라는 말을 씁니다. 어플이라고 안 하더라고요. 신청서를 깔아라, 대출 신청서를 깔아라. 그래서 저도 그게 신청서구나, 실제로 신청서거든요. 그 신청서인 줄 알았습니다. 그 신청서 형식이겠죠. 신청서의 형식을 띈 어플인데 그걸 깔았어요.
근데 처음부터 이게 신청서라고 생각하니까 끝까지 신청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 어플이 자꾸 제 폰에서 작동을 하니까 불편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이 어플을 지웠습니다. 그러니까 지우니까 바로 전화가 와요. 그러면서 다시 깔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신청서가 있어야 진행이 된대요. 저는 또 아무 생각 없이 아, 그런가 보다 하면서 또 그걸 깔아요. 그리고 그 어플이 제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이제 얘네들이 <laughs> 재밌죠. 금융감독원까지 사칭하고 드는데 제가 끝까지 의심하지 못했던 이유가 제가 직접 이제 금감원에 전화를 걸어 봤거든요. 이제 금감원에 전화를 걸어서 확인을 하니까 걔들이 막 진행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 얘들은 진짜 금감원인가 보다 했는데 다 같은 한패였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미 제 폰에 어플이 깔려 있으니까 제가 전화를 걸면 걔들이 받는 거예요. 형사님들 말씀으로는 이 돈을 받아간 수거책들이 있는데 걔들을 잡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그 윗선들을 잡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피해금을 받는 것도 윗선을 잡아야 가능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거의 포기를 한 상태입니다. 경찰 조사를 받고 이제 밤에 늦게 돌아와 봤더니 이 전기 요금서가 와 있었는데 2만 몇천 원인가 있었거든요. 그거 이제 터덜터덜 와가지고 내려고 이제 이체하려고 했더니 돈이 없더라고요. 돈 한 푼 남은 거 없이 빚만 3,650만 원이 남겨졌습니다. 힘들었죠. 지난 한 주가 힘들었고 지금도 뭐 힘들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고, 그래도 일단 아내를 참 잘 만나서 이런 힘든 상황에서 아내가 참 잘 견뎌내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에게 힘이 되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쓰러지지 않고 잘 버틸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1년 정도를 개같이 살면서 <laughs> 빚을 차근차근 갚아보자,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와 저는 이러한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광야의 삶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광야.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광야의 삶을 허락하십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이 광야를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스라엘이 광야의 삶을 살았죠. 이스라엘은 이집트 노예 생활을 벗어났지만 40년 동안 이 광야 생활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그 이후에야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이런 이스라엘의 여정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해야 할 신앙생활의 표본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광야를 겪어야 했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이 대도시에서 살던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정처 없는 나그네 떠돌이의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갔더니 그 땅이 광야였습니다. 가뭄과 기근이 넘치는 땅이었어요. 완전히 속았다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견디다 못해서 그 옆에 인근의 이집트 땅으로 도망가요. 도망갔다가 거기 파라오에게 아내를 강탈당하죠. 이삭도 광야를 겪어야 했습니다. 말 그대로 그가 살던 곳 자체가 광야, 사막이었고요. 그래서 열심히 우물을 파요. 근데 우물을 파서 겨우 한 군데 물이 터지면 동네 조폭들이 우르르 와가지고 그 우물을 뺏어버립니다. 그래서 쫓겨나요. 다시 사막 한가운데로 쫓겨납니다. 원래 그 시대에 물 하나 발견하면은 그 인생이 거의 뭐 로또 맞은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뺏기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거를 두 번을 뺏깁니다. 인생의 전 재산을 두 번 강도 맞은 것과 같습니다. 야곱도 광야를 겪어야 했습니다. 자기 친형 에서한테 말 그대로 목숨의 위협을 느껴서 집을 떠나서 방황합니다. 그리고 집 떠나간 친척 집에서 그야말로 이 사기의 제왕을 만나죠. 그래서 삼촌에게 사기를 20년 동안 당합니다. 그 이후로는 자기 아들들한테 사기를 당하죠. 훗날 자기 인생을 스스로 돌이키기를 아, 내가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평가합니다. 요셉도 광야를 겪었습니다. 형들한테 팔려서 인신매매를 당하고 강간범으로 몰려서 감옥에 들어가고, 모세도 광야를 겪었습니다. 이집트 왕자로 지내다가 사람 하나 쳐 죽여서 40년을 말 그대로 미디안 광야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더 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마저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어디로 가셨습니까? 광야로 가셨죠. 성령을 받으시고 가장 먼저 가셨던 곳이 광야였습니다. 광야에서 40일을 보내신 후에야 비로소 사역을 시작하셨던 거예요. 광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는 너무 힘든 곳이잖아요. 광야, 말 그대로 광야입니다. 사막. 피하고 싶은 곳이에요. 하나님은 왜 이 힘든 곳을 자녀들에게 겪게 하시는 걸까? 사랑하신다면서. 물론 우리가 이론상으로는 그 대답을 잘 압니다. 그 자녀를 단련시키고 연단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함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8장 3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광야로 이끄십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랑하는 자녀를 광야로 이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광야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제가 일전에 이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다윗도 대표적으로 광야를 경험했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울왕을 피해서 광야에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정말 집도 없이 거처도 없이 부랑아처럼 떠돌아다녀야 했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에서 다윗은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하나님은 언제나 그에게 응답했습니다. 사실 다윗은 제사장도 아니었고 예언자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대제사장의 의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할 때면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시편에 그 수많은 시들이 쓰여졌던 것도 다윗이 광야에서 지낼 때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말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다윗만큼 하나님이 아끼고 사랑하고 가까이 지냈던 인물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다윗이 광야 생활이 끝나고 왕궁으로 들어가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느닷없이 나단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나단 선지자가 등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다윗에게 전달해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윗에게 선지자가 왜 필요합니까? 하나님과 직접 이야기하던 사람인데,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사람인데 선지자가 왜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해 줘야 돼요. 하나님과의 직접 소통 창구가 막혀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다윗이었는데 그가 궁전으로 들어갔더니 그 통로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선지자가 따로 필요하게 된 거죠. 광야를 떠난 다윗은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리고 불과 얼마 후에 다윗은 강간과 살인을 저지르게 되죠. 자기 부하들은 처절하게 전투를 하고 있는데 자기는 팔자 좋게 낮잠이나 자고 일어서서는 이 성안에 아녀자가 목욕하는 걸 훔쳐봅니다. 그리고는 성욕이 발동해서 그 여자를 불러서는 관계를 맺죠. 그리고는 남편을 알아보니까 자기 부하래요. 아주 충직한 충성심이 넘치는 장군이었어요. 그래서 그 장군을 그 전장 최전선에 보내서는 나머지 군대를 뒤로 물려서 죽게 만듭니다. 악랄한 범죄를 저지르죠. 이것이 광야를 떠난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 다윗에게는 오히려 광야에서의 그 시간이 축복이었던 거예요. 이 범죄 이후에 다윗의 삶은 매우 불행해집니다. 자식 간의 살육과 자식의 쿠데타와 그래서 또 도망다니는 삶과 정말 지옥 같은 삶이었어요. 그래서 그 노년을 묘사한 성경 구절을 보면 아주 초라합니다. 체온 유지 하나 못해가지고 젊은 여자 하나 껴안고 그냥 힘도 못 쓴 채 축 늘어진 그냥 아무것도 없는 노인네예요. 정말로 광야에서의 시간들이야말로 다윗에게는 빛이 나는 시간들이었던 거예요. 다시 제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요? 저는 보이스피싱을 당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설교에서 이 이야기를 하기가 망설여졌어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하는 순간 여러분 머릿속에 제 설교 메시지는 하나도 기억에 남지 않을 것이 뻔했기 때문에, 야, 우리 목사님 어떡하냐, 불쌍하다. 3,600만 원, 사모님 어떡하냐, 사모님이 너무 불쌍하다. 목사님 똑똑한 줄 알았는데 호구였다. 뭐 온갖 생각을 다 하겠죠. 광야고 뭐고 뭐 하나도 남지 않고 그런 생각만 여러분 머리에 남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그런 현상을 제가 우려해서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걱정되십니까? 걱정해 주시는 마음은 참 감사한데요. 그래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기도는 해주시되 걱정은 너무 하지 마십시오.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돈의 주인이시거든요. 이 중에는 뭐 돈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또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잘 들으십시오. 3,600만 원이 여러분 큰 돈인 것 같습니까? 실제로 누군가에게는 큰 돈이고 반면에 누군가에게는 푼돈이겠죠. 물론 저에게는 큰 돈이 맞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 돈을 사실 평생 처음 만져봤습니다. 큰 돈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푼돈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1,000원이든 1,000억이든 똑같아요. 신명기 8장 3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제가 불쌍하십니까? 그러나 제가 불쌍하다고 여기신다면 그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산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돈을 잃어버린 제가 물론 불쌍하지요. 하지만 진짜 불쌍한 건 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진짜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에 눈을 뜨셔야 돼요. 제가 돈을 잃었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를 작게 도와주고도 싶어 하셨어요. 설령 그 말들이 빈말이라고 해도 참 감사하더라고요. 근데요, 돈을 잃은 사람을 돕겠다는 분들은 많았는데 정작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이렇게 많은데, 근데 우리는 그들을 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들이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산다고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사실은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중에 예전에 청년부를 잘 나오던 친구 한 명을 만났거든요. 교회를 왜 안 나오냐고. 바쁘대요. 물론 여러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건 아니래. 그냥 바빠서 못 나온대. 그럼 너 하나님 여전히 믿냐고. 믿는데요. 근데 바쁘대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운동은 마지막으로 언제 했냐? 오늘 아침에 했대. 밥은 언제 먹었냐? 밥은 방금 같이 먹었으니까 좀 전에 먹었죠. 알바에서 돈은 언제 벌었냐? 어젠가 벌었대요. 그럼 성경은 언제 마지막으로 봤냐? 2주 전인가 봤대요. 그것도 믿을 수 없죠. 2주 전이라고 치자고요. 예배는 마지막으로 언제 드렸냐고. 4개월 전인가 5개월 전인가. 하나님이 도대체 네 인생에 어디에 계시냐고. 시간 되면 나중에 교회 가겠대요. 교회 가겠어요? 그대로 놔두면 교회 갈 것 같습니까? 시간은 일부러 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예배를 최우선으로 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 친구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불쌍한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이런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삶을 보면 우선순위에 하나님이 저 뒤로 밀려나 있습니다. 바쁘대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쩌면 그게 친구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불쌍하게 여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약속으로 끝나거든요. 부족함이 없는 땅, 모자람이 없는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 가나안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 땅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떡이 넘치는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려고 할 때에 사실 두려움이 들어요. 아, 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야 라는 것을 믿으려고 할 때 무섭다고요. 야, 이러다가 나 굶어 죽는 거 아닐까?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닐까? 안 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약속은 그런 두려움을 불식시켜주는 약속입니다. 떡과 말씀을 이분법적으로 보지 마십시오. 우리가 떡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때 굶어 죽을 거라고 누가 그럽니까? 아, 내가 비록 굶어 죽고 고달프게 되겠지만 그래도 내가 영적으로 기뻐하며 정신 승리하게 될 것이다. 누가 그런 해괴망측한 그림을 그려주는 겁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7절부터 10절을 좀 같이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본문 7절부터 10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에든지 산지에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들의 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너의 먹는 식물에 결핍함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로 네게 주셨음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리라. 고작 눈앞에 작은, 작은 떡덩어리에 현혹돼서 이런 장대한 약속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선택하면 이런 큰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물질의 근원이시거든요. 세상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약속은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괜히 뭐 공수표 날리시는 거 아닙니까? 믿을 만한 근거도 나와 있습니다. 4절에 보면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광야 동안에 그랬대요. 옷이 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 이 광야 생활 동안 내가 너희를 지켜왔고 여기까지 이끌어왔다. 그것이 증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꼭 돈만이 문제가 아니죠. 많은 영역의 광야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광야를 지나고 계시겠죠. 그러나 그 모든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숨어 있습니다. 감사할 거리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있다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전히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감사합니다. 광야를 주신 것에 감사하고요. 물론 앞으로 힘들겠죠. 그래도 감사합니다. 특히 제가 설교를 작성하면서 묵상해 봤습니다. 이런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더라고요. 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여러분, 특히 오늘 이 설교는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잃어버린 친구들에게 많이 전달하십시오.
교회 안 나오는 친구들 있잖아요. 야, 얼마나 꼴이 좋습니까? 야, 목사님 보이스피싱 당했다더라. 완전 호구더라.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이 설교를 전달해 주세요. 여기에 있어 들어봐. 그래서 한 생명이라도 하나님을 다시 찾을 수 있다면 3,600만 원 정말 싸게 지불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이 변함없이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합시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태껏 살아올 수 있었던 것도 떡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덕분에 살아왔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족함이 없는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